안녕하세요. AUTO DYNAMIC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차세대 전략무기 2026 현무-5 미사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현무-5는 단순한 탄도미사일이 아니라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가장 강력하고 진보된 무기 체계로 평가되고 있으며 막대한 파괴력과 뛰어난 정밀성을 동시에 갖춘 최첨단 미사일입니다. 이 무기는 단순히 국방의 상징을 넘어 한국이 세계적인 군사 강국으로 도약했음을 보여주는 상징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현무 시리즈는 오랜 세월에 걸쳐 발전해왔습니다. 초기 모델은 사거리와 탄도 중량이 제한적이었지만 세대를 거듭하면서 기술적 한계를 돌파해왔습니다. 그 진화의 정점에 선 현무-5는 최대 3000km에 달하는 사거리와 8톤에서 9톤에 이르는 초대형 탄두를 탑재할 수 있어 현존하는 탄도미사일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재래식 무기 중 하나로 꼽힙니다. 이 미사일은 단순히 멀리 날아가는 것에 그치지 않고 지하 깊숙이 구축된 벙커나 견고한 지휘소 같은 목표물까지도 파괴할 수 있는 막대한 위력을 자랑합니다. 현대전에서 중요한 것은 단순한 화력만이 아닙니다. 정밀성이야말로 승패를 가르는 요소인데 현무-5는 첨단 유도 시스템을 갖추어 목표 지점에서 수미터 이내의 오차 범위로 타격할 수 있습니다. 이는 무거운 탄도와 결합되어 엄청난 파괴력을 정밀하게 전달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불필요한 피해를 줄이면서도 전략적 효과를 극대화하는 현대전의 요구에 정확히 부합하는 무기라 할 수 있습니다. 사거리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한반도 전역은 물론이고 주변국의 주요 거점까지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 한국이 단순히 방어적 위치에 머무르지 않고 필요할 경우 장거리 전략적 대응이 가능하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동북아 지역은 각국이 고도화된 미사일과 방어 체계를 경쟁적으로 개발하는 곳인데 현무-5는 한국의 억제력과 동시에 강력한 대응 수단으로 작용합니다. 또한 생존성이 뛰어난 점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현무-5는 고정된 발사대가 아닌 이동식 플랫폼에서 발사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적이 미리 탐지하거나 선제 타격을 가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며 한국의 조기경보 체계와 위성 감시 능력과 결합되어 유연하고 탄력적인 방어 전략을 가능하게 합니다. 현무-5의 개발은 단순히 무기 체계를 강화한 것이 아니라 한국이 군사 기술에서 자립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오랫동안 동맹국의 안보 보장을 의존해왔던 한국이 이제는 독자적인 최첨단 무기를 통해 스스로를 지킬 수 있다는 자신감을 드러낸 것입니다. 이 미사일은 무기 그 이상으로 국가적 자부심과 기술적 독립, 그리고 국제사회에서의 위상을 동시에 상징합니다. 세계적인 미사일들과 비교했을 때 현무-5는 독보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이나 러시아, 중국이 보유한 대륙간 탄도미사일은 더 긴 사거리와 핵탑재 능력을 보유하고 있지만 현무-5는 압도적인 재래식 파괴력을 바탕으로 한 차별성을 보여줍니다.
핵무기에 의존하지 않고도 지하 요새나 대규모 군사시설을 무력화할 수 있기 때문에 핵 확산을 피하면서도 막강한 억제력을 확보할 수 있는 현실적 대안으로 평가됩니다. 이 미사일의 등장은 지역 군사 균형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주변국들은 현무-5의 존재로 인해 방어체계와 전략을 재조정할 수밖에 없고, 이는 한국의 국제적 협상력과 군사적 영향력을 더욱 강화합니다. 한국이 더 이상 경제 강국에 그치지 않고 기술력과 군사력을 동시에 갖춘 종합 강국으로 성장했음을 보여주는 결정적 증거라 할 수 있습니다. 결국 2026 현무-5 미사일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한국이 미래를 준비하는 방식, 그리고 전략적 비전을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엄청난 탄도 중량, 장거리 타격 능력, 첨단 유도 기술, 이동식 발사 플랫폼까지 결합된 이 미사일은 방패이자 동시에 날카로운 검으로 기능합니다. 앞으로의 현대전에서 힘과 정밀성, 그리고 전략적 사고가 결합된 무기체계의 전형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오토 다이나믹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세상을 바꾸는 최첨단 기술과 기계들을 깊이 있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